뇌세포가, 뇌세포의 혈액이 제대로 공급 안 되면 어떻게 돼요? 뇌세포가 시들시들해지면 어떻게 돼요? 기억력이 없어지고 치매, 알츠하이머, 파킨슨 병들이 막 생기는 거예요. 맨발로 걸으시면 혈액이 막 공급돼가지고 뇌세포가 막 살아나요. 여러분들 지금 뇌세포가 막 살아나요. 기억력이 막 살아나요. 아까 우리 저 파킨슨 저, 저 어머니 계셨잖아요. 자, 여러분들 그저껜가 저기 조선일보에 또는 다른 신문에 알츠하이머 미국의 환자가 불치병이다. 불치병이다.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알츠하이머는 불치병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갈수록 시간 걸리면은 더 힘들어지면은 내가 내 가족들한테 이 처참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안락사 시켜달라. 그래서 스위스는 안락사를 법적으로 허용해놨어요. 그래 거기 가가지고 안락사로 돌아가신 거예요. 그랬더니 부인이 작가가 돼가지고 그 돌아간 과정을 책으로 써서 냈어요. 이거는 비극이에요. 이거는 살인이에요. 알츠하이머가 불치병이라는 현대의학계가 살인한 거예요. 그 국가가 살인한 거예요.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냐? 왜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냐? 자, 우리 어디에 지금 어디라고는 제가 말씀, 저 어디 저 경기도의 한 큰 병원의 병원장님이 파킨슨 병이 걸렸어요. 몇 이 년 전이에요. 걷지도 못해요. 휠체어를 타고 다녀요. 자, 그런데 맨발로 걸으시라. 맨발로 걸으시면 나아질 수 있다. 매일 두 시간, 세 시간을 황토길에 와서 맨발로 걷고 지금 막 뛰어다녀. 뛰어다녀. 파킨슨이 치유된다는 거예요. 알츠하이머가 치유된다는 이야기. 치매가 치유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혈액순환이 왕성하게 공급이 되면서 뇌세포를 살려내기 때문에. 죽어있는 세포를 살려내고 죽어있는 신경을 살려내기 때문에. 치매, 알츠하이머, 파킨슨은 절대로 불치병이 아니에요. 치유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불치병이라고 해가지고 병원에서 치유되지 못한 분들이 맨발로 걸어가지고 치유된 사례가 막 무궁무진해요. 여러분들 가깝게 고혈압, 고혈압 여러분들 네이버에 찾아보세요. 큰 병원들이 한 번 고혈압은 평생 고혈압입니다. 절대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평생 약을 드셔야 됩니다. 그래야 합병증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설명해놨어요. 여러분들 이거 진실이에요? 우리 맨발로 걸으시면 고혈압 거의 예외 없이 다 떨어져요. 요 며칠 전에 우리 카페에는 백오십 대던 고혈압이 삼 일간 맨발로 걸을 때 백십 대로 내려왔다고 그랬어요. 신기반기하다고 그랬어요. 신기반기하다.
자, 고혈압 다 내려가죠. 고혈당 오백 됐던 고혈, 고혈당이 정상으로 내려왔죠. 사백육십 고혈당 병원에서 막 즉각 입원하려는 분도 맨발로 두 달 걸어가지고 정상으로 내려왔어요. 불치의 병이라는, 치유가 되지 않는다는 병들이 맨발로 걸으시면 치유가 되는 겁니다. 치유가 된다. 그래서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자, 지금도 내가 알츠하이머 걸려가지고, 내가 치매 걸려가지고, 내가 좀 더 지나면은 내가 내 와이프도 못 알아보고, 내 자식도 못 알아보고, 내 그런 비참한 꼴로 내가 살고 싶지 않다. 자존심 있는 분들은 나 안락사 시켜줘. 나 죽을게. 돌아가십시오. 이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이 맨발을 모르시는 세상에서는, 맨발을 모르면은 그렇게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를 막아야 되는 겁니다. 그걸 막아야 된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지금 절박해요. 한 사람이라도 살려내야 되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더 그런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세상을 빨리 만들어야 된다.